안녕하세요. 날씨온 민미경입니다. 동해남부 앞바다를 제외한 동해 전해상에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동해 전해상에서 이에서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. 그 밖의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또 당분간 동해안에서는 너울성 파도가 밀려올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다음은 먼바다 날씨입니다. 오늘 오후 남해 동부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에도 남해 동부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에 비가 오겠고요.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사 미터로 거세게 일겠습니다. 내일 오후 동해 남부 먼바다에 구름 많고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. 물결은 최고 삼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다음은 제주 앞바다의 날씨입니다. 오늘 오전에 구름 많이 지나겠습니다. 물결은 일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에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는데요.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내일 오후 구름 많겠는데요. 물결은 일 점 오에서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. 다음은 제주도 해상의 십 일 예보입니다. 이번 예보 기간 비 소식이 잦습니다. 십삼 일부터 십오 일 오전에 십칠 일과 십구 일에 비가 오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일에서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. 해상 날씨였습니다.